도톰한 극세사가 먼저 한번 감싸주고 탄소 섬유 열선이 뒤에서 은근히 받쳐주는 전기방석이에요. 복사열이 살짝살짝 올라오는데 마치 조용히 데워둔 돌 위에 앉은 느낌이랄까요? one button 온도 조절이라 복잡한 거 없이 딱 지금 필요한 따뜻함만 챙겨주고 300g 가벼운 무게라 여기저기 들고 다니기에도 눈 깜짝할 사이예요. 실제 후기 보면 디자인이 심플해서 어디 둬도 예쁘다는 말이 많고 포장부터 탄탄해서 선물용으로도 괜찮았다는 반응도 있더라고요. 무엇보다 오래 써도 따뜻함이 일정하게 유지돼서 작업할 때, TV 볼 때 쏙 깔아두기 좋다는 말이 특히 많아요. 부담 없는 가격대라 하나 사두길 잘했다는 후기들이 은근히 공감되죠. 결국 이런 제품은 생활을 크게 바꾸진 않아도 아, 좋다 싶은 순간을 조용히 늘려주는 아이템이거든요. 이번 겨울 작은 따뜻함 하나쯤 들여놓고 싶다면 슬쩍 고민해볼 만합니다.